안녕하십니까, 어르신 여러분, 그리고 저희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이 황홍이의 잘 사는 지혜를 나누는 채널입니다. 오늘 여러분을 놀라게 할 만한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60살이 되었을 때 건강한 식습관에 대해 대부분 파악했다고 생각했습니다. 매일 아보카도를 식단에 추가하면서 심장과 건강의 모든 것을 올바르게 하고 있다고 자랑스러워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발견한 것은 모든 것을 바꾸어 놓았고 오늘 저는 이러한 통찰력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활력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60이 넘으셨거나 주변에 그런 분이 계시다면 끝까지 함께해 주십시오. 제가 지금부터 나눌 이야기는 활기차고 독립적인 삶을 살 것인지 아니면 쉽게 피할 수 있었던 소화 문제와 건강 문제로 고생할 것인지의 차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어디에서 시청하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십시오. 전 세계에 계신 우리 공동체와 소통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아보카도는 믿을 수 없을 만큼 인기가 많아졌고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아보카도는 건강한 지방, 섬유질, 칼륨, 그리고 우리 몸이 특히 나이가 들수록 필요로 하는 비타민으로 가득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 그리고 제가 어렵게 배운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아보카도를 어떻게 언제 먹느냐에 따라 모든 이점을 얻을 수도 있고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보시다시피 나이가 들수록 우리 소화 시스템은 변합니다. 신진대사가 느려지고 위산 분비가 줄어들며 우리 몸은 젊었을 때와는 다르게 음식을 처리합니다. 이는 30대나 40대에는 아무 문제 없이 먹을 수 있었던 음식들이 지금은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아보카도는 믿을 수 없을 만큼 영양가가 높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섭취 방법을 조심하지 않으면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저는 60이 넘는 분들이 아보카도를 먹을 때 흔히 저지르는 5가지 치명적인 실수를 나누고 싶습니다. 이것들은 단순히 사소한 불편함이 아닙니다. 소화 문제, 수면 문제, 영양 결핍, 그리고 심지어 더 심각한 건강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는 실수들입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은 이러한 실수들이 무엇인지 알게 되면 쉽게 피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실수, 밤늦게 아보카도 먹기. 많은 분들에게 공감할 만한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건강한 선택이라고 생각하며 저녁 간식으로 아보카도 요리나 아보카도 샐러드를 즐겨 드신 적이 몇 번이나 있으십니까? 저는 예전에는 항상 이렇게 했습니다. 저녁 식사를 하고 나서 저녁 8이나 9시쯤에 가공식품 간식 대신 영양가 있는 것을 선택했다고 만족하며 멋진 아보카도 간식을 준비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해하지 못했던 것은 이것입니다. 아보카도는 건강한 지방이 엄청나게 풍부하며 이 지방들이 심장과 뇌에 훌륭하지만 적절히 소화시키려면 많은 에너지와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아보카도와 같은 고지방 음식을 먹는 것은 기본적으로 소화 시스템에게 휴식을 취해야 할 때 초과 근무를 하라고 요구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소화 시스템은 공장과 같습니다. 낮 동안에는 활동적이고 신진대사가 활발할 때 이 공장은 복잡한 처리 작업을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밤에는 몸이 잠을 준비할 때 이 공장은 큰 처리 작업을 위해 가동률을 높이는 대신 속도를 늦춰야 합니다. 밤늦게 아보카도를 먹으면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몇 가지 일이 발생합니다. 첫째, 높은 지방 함량은 소화를 상당히 늦춥니다. 이는 음식이 위장에 훨씬 더 오래 머물러 불편한 속 더부룩함과 팽만감을 유발하여 잠 못 이루게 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둘째, 그리고 이것은 우리 60이 넘는 분들에게 특히 중요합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지방이 많은 음식을 먹으면 위산 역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는 것을 막는 근육인 하부식도 괄약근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아보카도에 함유된 지방은 이 근육을 더욱 이완시켜 위산이 역류하여 가슴과 목에 타는 듯한 느낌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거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밤늦게 식사함으로써 발생하는 수면의 질 저하는 모든 것에 영향을 미칩니다. 면역 체계, 기억력, 기분, 그리고 다음 날 에너지 수준에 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60대 이상의 우리에게 양질의 수면은 중요할 뿐만 아니라 독립성과 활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저는 심각한 수면 문제 기간을 겪으면서 이 교훈을 개인적으로 배웠습니다. 밤에 여러 번 깨어나고 속이 더부룩하고 불편한 이유를 알 수 없었습니다. 식사 패턴에 주의를 기울이기 시작하고 나서야 제가 즐겨 먹던 저녁 아보카도 간식이 원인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 해결책은 사실 아주 간단하지만 일상의 작은 변화가 필요합니다. 저녁에 아보카도를 먹는 대신 아침 식사나 점심 식사의 일부로 만드십시오. 아침에는 소화 시스템이 신선하고 건강한 지방을 분해하는 복잡한 작업을 처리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면 방해 없이 모든 영양학적 이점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 저녁에 꼭 무엇인가를 드셔야 한다면 베리류를 넣은 소량의 요구르트나 일부 허브차와 같은 가벼운 선택을 하십시오. 수면의 질이 극적으로 향상될 것이며 더 상쾌하고 활기찬 기분으로 일어날 것입니다. 두 번째 실수, 너무 익었거나 상한 아보카도 먹기. 이제 특히 아끼고 음식을 낭비하지 않으려는 사람들 사이에서 너무 자주 발생하는 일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특히 고정 수입으로 생활하시거나 음식을 낭비하는 것이 용납되지 않던 시절에 자란 분들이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지 않으려는 본능을 완전히 이해합니다. 그러나 아보카도에 관해서는 너무 익었거나 상한 징후를 보이는 아보카도를 먹는 것은 정말로 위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면역 체계가 예전처럼 튼튼하지 않을 수 있는 60이 넘는 우리에게는 더욱 그렇습니다.
아보카도가 상하기 시작할 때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보는 어두운 점들과 줄무늬는 단순히 외관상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들은 종종 해로운 박테리아와 곰팡이가 과일 내부에 자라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러한 미생물은 마이코톡신이라는 독소를 생성하며 이는 심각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면역 체계가 강한 젊은 사람들의 경우 소량의 이러한 독소가 눈에 띄는 문제를 일으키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60이 넘는 우리에게는 위험이 훨씬 더 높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간 기능은 자연적으로 저하되는데 이는 우리 몸이 이러한 독소를 처리하고 제거하는 효율이 떨어진다는 의미입니다. 우리 면역 체계 또한 위협에 더 빠르게 반응하지 못합니다. 상한 아보카도를 먹었을 때의 결과는 가벼운 소화 불량부터 심각한 식중독까지 다양할 수 있습니다. 저는 신선도가 지난 아보카도를 먹고 심한 메스꺼움, 구토, 설사를 겪었다는 시청자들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탈수와 다른 합병증으로 병원에 입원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훨씬 더 심각한 장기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상한 아보카도에 자라는 일부 곰팡이는 아플라톡신을 생성하는데 이는 알려진 가장 강력한 천연 발암 물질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독소에 장기간 노출되면 간 손상 및 암 위험 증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보카도가 너무 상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되는 경고 신호는 다음과 같습니다. 과육이 갈색이나 검은색으로 변했거나 과일 전체에 어두운 줄무늬가 있거나 시거나 이상한 냄새가 나거나 흐물거리고 지나치게 부드럽다면 버려야 할 때입니다. 낭비 같다는 생각이 들겠지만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상한 아보카도를 다시 사는 비용은 식중독이나 다른 건강 합병증을 처리하는 비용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안전은 과일 한 조각의 가격보다 훨씬 더 가치 있습니다. 대신 익음 정도가 다른 아보카도를 구입하십시오. 일주일 후를 위해 아직 단단한 아보카도를 몇 개 보관하고 바로 먹을 완벽하게 익은 아보카도를 한두 개 선택하십시오. 익은 아보카도는 냉장고에 보관하여 익는 과정을 늦추고 매일 확인하십시오. 세 번째 실수, 아보카도를 잘못된 음식과 함께 먹기. 이 부분은 정말 흥미롭고 대부분의 사람들, 심지어 많은 의료 전문가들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입니다. 함께 먹는 음식은 몸이 영양소를 소화하고 흡수하는 방식에 엄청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는 나이가 들수록 소화 시스템이 젊었을 때는 문제가 되지 않았던 음식 조합에 더 민감해지기 때문에 특히 중요합니다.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조합의 몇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가장 흔히 보는 실수 중 하나는 사람들이 아보카도를 우유, 치즈 또는 요구르트와 같은 유제품과 함께 스무디나 빵에 곁들여 먹는 것입니다. 이것은 건강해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소화 혼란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유는 이렇습니다. 아보카도는 지방 함량이 높고 유제품은 단백질 함량이 높습니다.
이 두 가지 다량 영양소는 적절히 분해되기 위해 완전히 다른 소화 환경과 효소를 필요로 합니다. 이것들을 함께 먹으면 위는 어떤 소화 과정을 우선시해야 할지 혼란스러워합니다. 그 결과는 종종 팽만감, 가스, 소화 불량, 그리고 음식이 위장에 그냥 머무르는 듯한 불편한 느낌입니다. 이것은 60이 넘는 사람들에게 특히 문제가 됩니다. 우리 몸의 소화 효소 생산량은 나이가 들면서 자연적으로 감소합니다. 우리는 젊었을 때와 같은 소화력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상충되는 음식 조합이 우리에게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또 다른 문제가 되는 조합은 아보카도와 감귤류 과일 또는 토마토입니다. 이것이 샐러드나 과카몰리에서 맛은 좋을 수 있지만 이러한 과일의 높은 산성도와 아보카도의 지방이 결합하면 위벽을 자극하고 위산 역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미 소화기 민감성으로 고생하는 우리에게는 이 조합이 특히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아보카도를 가공육이나 붉은 고기 같은 무거운 단백질과 함께 먹는 것에 대해서도 경고하고 싶습니다. 이 조합은 소화 시스템에 엄청난 부담을 주고 몇 시간 동안 지속될 수 있는 둔하고 피곤한 느낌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보카도를 무엇과 함께 먹어야 할까요? 아보카도의 가장 좋은 조합은 잎채소, 오이, 피망, 그리고 다른 녹말 없는 채소입니다. 이러한 조합은 소화하기 쉽고 실제로 몸이 아보카도에 함유된 지용성 비타민을 더 효과적으로 흡수하도록 돕습니다. 닭고기나 생선 같은 소량의 살코기 단백질과도 아보카도를 짝지을 수 있지만 소화를 돕기 위해 이 조합에 충분한 채소를 함께 섭취해야 합니다. 네 번째 실수, 자르기 전에 아보카도를 제대로 씻지 않기. 이것은 사소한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사람들이 아보카도를 먹을 때 저지르는 가장 위험한 실수 중 하나이며 특히 면역 체계가 식중독에 더 취약할 수 있는 60이 넘는 우리에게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은 이렇습니다. 아보카도가 농장에서 여러분의 부엌까지 오는 여정은 길고 많은 손을 거칩니다. 이 과일은 밭에서 일하는 일꾼들이 수확하고 트럭으로 운송되며 유통업자들에 의해 다루어지고 식료품점 직원들이 진열하고 익었는지 확인하기 위해 수많은 쇼핑객들이 만집니다. 이 여정의 각 단계는 해로운 박테리아가 외부 껍질을 오염시킬 수 있는 기회입니다. 문제는 씻지 않은 아보카도를 자를 때 칼이 껍질의 박테리아를 여러분이 먹을 과육으로 직접 옮긴다는 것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살모넬라균과 대장균 같은 위험한 병원균이 아보카도 껍질 표면에 발견되었으며 이러한 박테리아는 표면에서 장기간 생존할 수 있습니다. 60이 넘는 사람들에게 식중독은 단순히 불편함이 아니라 정말로 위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 면역 체계는 예전처럼 강하지 않으며 우리 몸은 감염에서 빨리 회복되지 않습니다. 젊은 사람에게는 하루 이틀의 불편함을 야기할 수 있는 것이 우리 나이대 사람에게는 심각한 탈수와 합병증으로 병원에 입원하게 할 수 있습니다.
저는 한 어르신이 오염된 아보카도를 먹고 중환자실에 입원한 사례에 대해 읽은 적이 있습니다. 그분은 그저 과일을 씻지 않고 잘랐을 뿐이었고 껍질에 있던 박테리아가 과육을 오염시켰습니다. 간단한 식사로 시작된 일이 생명을 위협하는 상황으로 변했습니다. 해결책은 믿을 수 없을 만큼 간단하지만 절대적으로 필수적입니다. 껍질을 먹지 않을지라도 아보카도를 자르기 전에 항상 철저히 씻으십시오. 흐르는 깨끗한 물을 사용하고 손이나 깨끗한 솔로 표면을 부드럽게 문지르십시오. 비누나 특별한 농산물 세척제는 필요 없습니다. 표면 오염 물질을 제거하기 위해 깨끗한 물과 약간의 마찰만 있으면 됩니다. 씻은 후에는 자르기 전에 깨끗한 수건으로 아보카도를 말리십시오. 이 추가 단계는 박테리아가 서식할 수 있는 남아있는 습기를 제거합니다. 그리고 항상 깨끗한 칼과 도마를 사용하고 생고기나 다른 잠재적으로 오염된 식품에 사용했던 것은 절대 사용하지 마십시오. 이것이 추가적인 작업처럼 보일 수 있지만 30초도 차에 걸리지 않으며 심각한 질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여러분의 건강과 안전에 대한 작은 투자라고 생각하십시오. 다섯 번째 실수, 아보카도를 너무 많이 너무 자주 먹기. 자, 이 마지막 실수는 여러분을 놀라게 할 수도 있습니다. 아보카도가 슈퍼푸드라고 너무나 많이 듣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보카도는 정말로 놀랍도록 영양가가 높지만 인생의 많은 좋은 것들처럼 특히 나이가 들수록 너무 많이 먹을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이해시키고 싶은 것은 이겁니다. 중간 크기의 아보카도 한 개에는 약 240칼로리와 22g의 지방이 들어 있습니다. 이것들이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건강한 지방이지만 하루에 여러 개의 아보카도를 먹거나 정기적으로 많은 양을 섭취하면 특히 60이 넘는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첫째, 체중 관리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신진대사는 자연적으로 느려지고 젊었을 때만큼 효율적으로 칼로리를 태우지 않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다른 음식을 적절히 조절하지 않고 매일 식단에 여러 개의 아보카도를 추가한다면 그 추가 칼로리가 빠르게 쌓여 원치 않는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더 큰 우려는 과도한 아보카도 섭취가 간과 소화 시스템에 미칠 수 있는 영향입니다. 간은 이 모든 지방을 처리해야 하며 나이가 들수록 간 기능은 자연적으로 저하됩니다. 건강한 지방이라 할지라도 너무 많은 지방으로 간에 과부하를 주면 간세포에 지방이 축적되어 장기 기능을 손상시키는 지방간이라는 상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저는 하루에 두세 개의 아보카도를 먹으면서 자신이 매우 건강하다고 생각했지만 소화 문제, 피로, 심지어 혈액 검사에서 간 효소 수치 상승이 나타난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의사들은 혼란스러워했지만 그들의 식단을 살펴본 후 문제가 좋은 것의 과다 섭취임을 깨달았습니다. 영양 균형 문제도 있습니다. 아보카도로 배를 채우면 식단에서 다른 중요한 음식을 밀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다양한 출처에서 다양한 영양소를 필요로 하며 어떤 한 가지 음식, 심지어 건강한 음식이라 할지라도 너무 집중적으로 섭취하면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60이 넘는 분들에게 저는 아보카도 섭취량을 하루에 중간 크기 아보카도 반 개에서 한 개 정도로 제한할 것을 권장하며 반드시 매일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이것은 시스템에 과부하를 주지 않으면서 모든 이점을 제공합니다. 몸의 반응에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식사 후 소화 불편한 피로 또는 기타 비정상적인 증상을 느낀다면 너무 많이 먹고 있을 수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목표는 가능한 한 많은 건강한 음식을 먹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개별적인 몸과 상황에 맞는 적절한 양의 건강한 음식을 먹는 것입니다. 60 이후 아보카도를 올바르게 즐기는 방법. 이제 피해야 할 실수를 다뤘으니 60대 이후에 아보카도를 안전하고 건강하게 즐기는 가장 좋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아보카도를 소화 시스템이 가장 활발한 아침 식사나 점심 식사의 일부로 만드십시오. 완벽한 아침 식사는 통곡물 빵에 아보카도 반 개와 씨앗을 뿌리고 신선한 채소를 곁들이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조합은 수면을 방해하지 않고 하루 종일 지속되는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둘째, 아보카도를 신중하게 선택하십시오. 부드럽게 눌렀을 때 약간 들어가는 정도지만 흐물거리지 않는 과일을 찾으십시오. 껍질은 어둡지만 검은색이 아니어야 하며 부드러운 부분이나 움푹 들어간 곳이 없어야 합니다. 바로 드실 계획이 아니라면 약간 더 단단한 것을 구입하여 실온에서 숙성시키십시오. 셋째, 올바르게 보관하십시오. 익은 아보카도는 냉장고에 며칠 동안 보관할 수 있습니다. 아보카도를 잘라서 절반만 사용했다면 남은 절반의 씨앗을 그대로 두고 레몬즙을 뿌린 다음 단단히 싸서 냉장 보관하십시오. 하루나 이틀 내에 사용하십시오. 넷째, 안전하게 준비하십시오. 항상 겉을 철저히 씻고 깨끗한 도구를 사용하며 변색되거나 의심스러운 부분은 절대 먹지 마십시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몸에 귀 기울이십시오. 사람마다 소화 시스템이 다르고 한 사람에게 맞는 것이 다른 사람에게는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소량으로 시작하여 기분이 어떤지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아보카도가 불편함을 유발한다면 섭취를 제한하거나 완전히 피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비슷한 영양소를 제공할 수 있는 다른 건강한 음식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정보가 왜 그렇게 중요한지 정말 실감나게 보여주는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작년에 72살이신 순자님이라는 시청자로부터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그녀는 온라인에서 찾은 건강 정보를 따르고 있었고 매일 두 개의 큰 아보카도를 종종 밤늦게 먹으면서 건강에 아주 좋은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순자님은 심각한 소화 문제를 겪기 시작했습니다.
속이 더부룩하고 불편했으며 잠을 잘 자지 못했습니다. 항상 피곤함을 느꼈고 이것이 단순히 나이가 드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의사는 검사를 했지만 특별한 이상을 찾지 못했습니다. 순자님이 정기 검진 중에 자신의 아보카도 섭취에 대해 언급하고 나서야 의사는 그녀가 과하게 섭취하고 있을 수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그녀가 며칠에 한 번씩 아보카도 반 개로 줄이고 저녁에 먹는 것을 멈추자 2주 이내에 증상이 사라졌습니다. 순자님은 이 간단한 변화가 그녀에게 에너지와 편안함을 되찾아 주었다고 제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녀는 특히 음식에 있어서 많다고 항상 좋은 것은 아니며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의 필요가 달라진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중요한 점을 시사합니다. 젊은 사람들에게 효과가 있거나 일반적인 영양 기사에서 볼 수 있는 건강 조언은 60대 이상의 우리에게는 적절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건강한 음식조차도 어떻게 섭취할지에 대해 더 신중하고 주의 깊게 접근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아보카도에 대해 논의한 내용은 나이가 들면서의 영양에 대한 더 큰 논의의 일부입니다. 우리 몸은 변하고 음식에 대한 우리의 접근 방식도 그에 맞춰 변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좋아하는 음식을 포기하거나 건강하게 먹을 수 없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우리가 선택에 대해 더 현명하고 의도적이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핵심 원칙은 절제, 타이밍, 품질, 그리고 여러분의 몸에 귀 기울이는 것입니다. 이것들은 아보카도뿐만 아니라 식단의 모든 측면에 적용됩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더 나은 선택을 할 지혜와 경험을 가지지만 또한 변화하는 우리 몸에 맞춰 이러한 선택을 조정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돌보는 것이 모든 유행을 따르거나 모든 슈퍼푸드를 먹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님을 기억해 주십시오. 그것은 여러분의 개별적인 필요를 지원하고 독립성, 에너지, 그리고 삶의 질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일관되고 신중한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러한 아보카도 실수 중 하나라도 저지르고 있었다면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 몸의 아름다운 점은 놀랍도록 회복력이 강하고 너그럽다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이러한 변화를 실행에 옮기기 시작하면 며칠 안에 기분이 좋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아보카도를 언제 먹는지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부터 시작하십시오. 만약 저녁에 먹었다면 대신 아침 식사나 점심 식사로 옮겨 보십시오. 이것이 여러분의 수면과 에너지 수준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주목하십시오. 다음으로 얼마나 많은 양을 섭취하고 있는지 솔직하게 살펴보십시오. 만약 매일 많은 양을 먹고 있었다면 며칠에 한 번씩 더 적은 양으로 줄여보고 몸의 반응을 살펴보십시오. 아보카도를 자르기 전에 항상 씻는 것을 기억하고 상한 징후를 보이는 것은 과감하게 버려야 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과일 한 조각의 비용보다 훨씬 더 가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하게 다양한 음식과 음식 조합이 여러분을 어떻게 느끼게 하는지에 주의를 기울이기 시작하십시오. 여러분의 몸은 끊임없이 피드백을 주고 있으며 이러한 신호에 귀 기울이는 것을 배우는 것은 건강하게 나이 들기 위해 개발할 수 있는 가장 가치 있는 기술 중 하나입니다. 마지막 생각.
오늘의 논의를 마무리하면서 이 정보를 여러분과 나누는 것이 저에게 큰 기쁨이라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축적한 모든 지혜를 사용하여 더 잘, 더 건강하게, 더 의도적으로 살 수 있는 이 삶의 단계에는 아름다운 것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논의한 실수들은 흔하며 만약 여러분이 이 실수들을 저지르고 있었다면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여러분이 앞으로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는 지식을 갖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목표는 완벽이 아님을 기억하십시오. 그것은 발전입니다. 우리가 음식에 접근하는 방식의 작고 일관된 변화는 우리가 느끼는 방식과 우리가 얼마나 잘 나이 드는지에 상당한 개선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 정보가 도움이 될 수 있는 다른 사람들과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지원은 제가 건강하게 나이 들고 충만하게 사는데 전념하는 우리 공동체를 위한 콘텐츠를 계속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아보카도와 관련하여 이러한 문제들을 경험한 적이 있으신가요? 어떤 변화를 계획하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경험과 통찰력은 우리 모두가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음 시간까지 몸을 돌보시고 여러분의 몸에 귀 기울이시고 매일이 여러분의 건강과 활력을 지원하는 선택을 할 기회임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은 어떤 나이에도 최고의 기분을 느낄 자격이 있으며 올바른 지식과 접근 방식이 있다면 그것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함께 잘 살고 우아하게 나이 드는 방법을 계속 탐구해 봅시다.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을 남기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흥미로운 영상을 보려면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